새로 나온 온라인 게임에 빠진 나는 거의 매일같이 집 앞 피씨방에서 살다시피 하였다. 그러다 어느 날 새벽 시간에도 항상 절반 이상 찰 정도로 사람들이 많았는데 그날따라 유달리 몇 자리밖에 사람이 없는 것이었다. 대수롭지 않게 여기며 열심히 렙업에 집중하던 중 문이 열릴 때 들리는 종소리가 들려왔다. 사람이 없어 조용해서 그런 건가 소리가 크게 들리는 것 같았다. 하지만 던전을 들어온 상태였기에 그런 거에 신경 쓸 겨를도 없었다. 한창 게임에 집중하던 그때 뒤에 누군가 있다는 느낌이 들어 고개를 돌려보자 좀 전까지 아무도 없었는데 한 여성이 앉아있는 것이었다. 살짝 이상한 기분이 들었지만 그냥 피씨방에 온 손님일 텐데 과민 반응하는 것 같아 다시 게임에 집중하였다. 새벽 두 시가 넘어가고 있던 중 좀 전에 먹었던 햄버거가 문제였던 건지 아랫배가 살살 아파오기 시작했지만 참고서 계속 게임을 하는데 도저히 못 참을 정도가 되어 파티원들에게 말을 하고 화장실로 직행했다. 너무 급해 무작정 열려있는 칸으로 서둘러 들어가 볼일을 보던 중 휴지가 없다는 걸 발견하였다. 아불싸, 큰일이다라고 속으로 생각하며 어떻게 해야 할까 고민을 하는데 딱히 떠오르는 게 없었다. 그런데 마치 내가 휴지가 없다는 걸 알기라도 하듯 갑자기 밑으로 손이 불쑥 튀어나오는 것이었다. 휴지를 주려고 한 것 같았지만 말도 안 했는데 주니 당황스럽다. 하지만 일단은 필요했기에 고맙다는 말과 함께 휴지를 받아들였다. 마무리를 짓고 자리에서 일어나려는데 또다시 옆에서 손이 불쑥 튀어나오더니 휴지를 주는 것이었다. 나는 이제 필요 없다고 말을 한 뒤 바지를 올리려는데 이번엔 반대쪽에서 손이 튀어나와 휴지를 주는 것이었다. 순간 당황스러워 괜찮다고 말을 하며 서둘러 옷을 입었고 밖으로 나가려는데 이번엔 문 밑으로 손이 불쑥 튀어나왔다. 화들짝 놀라 변기 위로 올라섰고 숨죽인 채 있는데 동시에 세 방향에서 손이 튀어나오는 것이었다. 에라 모르겠다는 생각을 하며 문을 박차고 나왔는데 밖에는 아무도 없었다. 헛것을 본 건가라는 생각이 들었지만 휴지를 받은 건 실제로 일어난 일이었다. 등골이 오싹해지며 온몸에 소름이 돋았고 서둘러 밖으로 나가려는데 화장실에 불이 꺼지더니
휴지 여기 있어.